안녕하세요, 효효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철물점 만들기 육 편, 간판과 사다리 만들기 영상입니다. 어느덧 철물점 시리즈 영상이 육 편까지 제작이 되었네요. 사실 오늘 영상에서 철물점 시리즈를 마무리할까 했는데 분량 조절이 조금 애매해서 이 영상이 올라가고 추가로 하나의 영상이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부지런히 편집해서 곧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사다리도 만들어보고 진짜로 불이 들어오는 간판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사다리를 만들고 있는데 지금 칠하는 부분은 사다리의 기둥다리 부분입니다. 철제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은색 아크릴 물감을 여러 번 겹쳐서 칠해주었어요. 여러 번 덧칠하니까 광택도 살짝 나고 제법 느낌이 나오는 것 같죠? 계단이 되는 부분도 길이를 조금씩 다르게 해서 A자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해보았어요. 자세히 보시면 기둥다리 부분의 끝도 살짝 기울기가 있는데 이렇게 기울기를 주면 A자 모양으로 세웠을 때 안정적으로 설 수 있습니다.
오!
사다리 밑 고무 파킹은 검은색 글루건으로 표현해 주었어요. 오늘도 등장한 제가 애정하는 아이템, 알루미늄 테이프와 네일스톤을 이용해서 사다리에 나사 등 디테일한 부분을 표현해 주었어요. 알루미늄 테이프와 네일스톤은 활용도가 참 많아서 제가 꼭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건물 외벽에 붙을 간판을 만들어 볼게요. 이 간판은 정말로 불을 켜고 끌 수 있도록 만들어 봅시다. 원하는 간판 모양을 이렇게 접어주어서 두 개를 만들고 알루미늄 테이프를 길게 뜯어서 두 번 정도 접어줍니다. 이게 테두리가 될 거예요.
짜잔! 이건 대형 문구점에서 산 조명이에요. 이 조명을 간판 안에 옮겨 넣어 볼게요. 휴지에 아크릴 물감을 묻혀서 콕콕 찍어주면 오래된 간판의 느낌이 살아납니다. 벽에 붙일 거니까 이런 파이프 모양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네일스톤으로 나사 표현까지 해주면 오늘의 만들기도 끝! 다음 시간에는 철물점 시리즈 마지막 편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